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유진 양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유진 양이 TV조선 새로운 프로그램에 출연을 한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유진 양이 TV조선의 노래하는 대한민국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온다는 소식인데요. 노래하는 대한민국은 전국 노래자랑을 겨냥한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일반인들로 하여금 숨은 실력자들을 찾아내어 노래자랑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노래하는 대한민국의 MC로는 개그맨 김종국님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창원특례시, 군포시, 문경시, 강릉시에서 녹화 촬영을 했으며 전유진 양이 출연하게 되는 회차는 본선 녹화 4월 1일 대구 동구편의 초대 가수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날 함께하는 가수로는 진시몬, 조정민, 김우영님이 전유진 양과 함께 초대 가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전유진 양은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후 MBN 우리들의 쇼텐에 출연하며 앞으로 MBN에서 더 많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이번 소식은 그 어느 때보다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방송사에 상관없이 전유진 양의 실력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TV조선의 신규 예능 프로그램에 전유진 양이 초대 가수로 발탁되어 너무나도 기쁜데요. 전유진 양의 새로운 도약과 앞으로의 행보에도 좋은 소식이 많이 있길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물 없이 견뎌보자. 그래 아파와도 꿈을 따라서 다시 또 일어나. 많이 힘들어도 이 길을 걸어가 보자. 찾지 마라 미련을, 울지 마라 세월아. 내일은 벗이 되어줄 테니. 거칠고 험한 저 물결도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살려온다. 멈추지 마라 사랑아. 그대가 좋아하던 노래를 불러본다.
노래 너무 잘하죠.
이 길을 걸어가 보자. 다시 또 일어나. 많이 힘들어도 거칠고 험한 저 물결도 찾지 마라 미련을. 울지 마라 세월아. 내일은 벗이 되어줄 테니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살려다. 멈추지 마라 사랑아. 그대가 좋아하던 노래를 불러본다.
목소리 좋습니다. 너무 잘 어울립니다.